자, 드래곤볼 식사게임. 아, 이거 보세요. 누적 로그인 천사백이십일 일차, 그 다음에 연속 오백이십팔 일차. 거의 뭐 개근을 굉장히 하고 있는데 옛날에 왜 이 개근을 놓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이렇게 키게 됐어요. 왜, 본론적으로 왜 키게 됐냐? 어, 일단은 용석은 사백오십 개 모아놨습니다. 여기서 사백오십 개에서 약간 받으면 아, 여덟 개 맛있게 식사를 하고요. 어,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아, 제가 요거를 약간 넘버를 하려 그랬는데 이거 티켓 다섯 장 이상 또 안 줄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냥 있는 티켓이나 태우면서 한번 뭐 즐겁게 식사를 하는 모습을 좀 담고 싶었습니다. 어, 자, 일단 뚱부, 아, 뚱부가 중요해요. 저는 요 고땡크스도 물론 좋지만 뚱부, 뚱부를 더 가지고 싶습니다. 가자! 반복 총 열 번의 기회입니다. 다섯 번, 다섯 번. 아, 자우즈 스타트 좋지 않아. 라인업은 다들 아시죠? 그런 거. 음. 아, 야모띠. 한 번 더. 어, 지금 같은 때는 용석을 채울 수가 없어요. 아, 똥보가 또 나와. 아, 좋아. 두 번째. 아, 이 거북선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방지턱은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무슨 조합이야, 잠깐만. 괜찮습니다. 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재물 태운다 생각하고 저는 똥보만 주세요, 제발. 아, 좋아. 좋아. 콜로. 와, 이거 제트전사. 야모띠, 크리링, 피콜로. 자, 다음 뭐야? 전진만? 누구야? 아, 음, 생똥 맞은 친구가 나왔어. 자, 다음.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스파 베지토. 좋아요. 굴빵하고, 제발 명함! 아!
아, 있는 거잖아. 있는 거야. 자, 일단 뚱뚱이부 쪽 가겠습니다. 아들? 제발. 아, 이거는 피콜로, 피콜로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 아들만 나오면, 에. 이게 피콜로, 이 피콜로가 아니잖아. 아, 제발. 대머리. <laughs> 아, 이 피콜로 아니야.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은 무시하시고, 왜 혼자 날라가? 자, 두 번의 기회가 보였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은 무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 더. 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은 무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미스터 사탄 나왔으니까 이제 뚱땡이 부 나올 차례야. 마지막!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피라오 머신. 아, 아, 뭐 그렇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일단은 뭐 패스 하나로 식사를 완료를 했는데, 아, 있는 거죠. 개방만 하나 해주는 상황이 왔습니다. 아, 요 친구인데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하나 이렇게 열어주는 용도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인부 편, 아, 스퍼 사이어진 투 선고쿠, 뭐 이렇게 일단 가겠습니다. 아, 보고 어택 상승이고, 음, 어택 상승이니까 그냥 믹스해서 같이 찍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회심 영공 이런 식으로 섞어서 찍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식사는 뭐 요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아, 뭐 그렇습니다. 음.
제 피라오 머신 또 멋지게 키워놨지. 이렇게 레벨 십. 예, 정말 멋있거든요. 아, 내일인가? 아, 스파 드래곤볼 히어로즈 오니까, 아, 그때 제가 작년인가? 어, 작년에 한번 안 했습니다. 작년에 한번 안 했다가 시라스 편인가? 뭐 캄바 편인가? 그때 안 하고 그 맨 처음에 때는 했는데, 이게 라인업을 그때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면 휴, 시라스 이런 식으로 극계열 애들이 거의 스카우터 맨 왼쪽 대표 명함으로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어. 왜 그렇게 됐냐? 일단은 정식 라이센스가 뭐 안 나왔었으니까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아시아 쪽에 어, 드래곤볼 히어로즈라는 이제 게임, 어, 카드 게임인데 뭐 유희왕이에요, 유희왕. 어, 그런 식으로 홍콩, 대만 뭐 이쪽에, 어, 중국 쪽에 뭐 이렇게 슬슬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갈 시간
어, 저작권? 뭐 그런 게 풀리면서 이제 저희도 히어로즈 카드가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목록에는 거의 한 뭐 다 보시면 요 정도는 있습니다. 그때 초반 때 한번 진행을 했었어가지고, 어, 히어로즈 제가 경험상은 거의 이렇게 연말쯤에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 단 한 번 이렇게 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뽑아도 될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그만한 투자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이번 히어로즈 가차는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진행을 하고, 일단 메인의 베지트가, 어, 베지트가 베지트죠. 어, 역시 반격이 있습니다. 반격이 있고 뭐 이렇게 재밌는 친구고, 제가 또 브로리충이에요. 그래서 브로리도 먹고, 아무튼간 그냥 슈퍼 사이즈 사 카테고리 친구들 다 거의 건져볼 생각으로 한번 일단은 거의 뭐 멸망전이 안 됐으면 좋겠지만 거의 그래도 많이 try를 해볼 거고요.
노란
다음에 올 <clears throat> 블루 듀오, 블루 듀오랑 뭐 지렌 이게 남았죠, 저희가. 어, 크리스마스에 또 뭐가 나올지는 뭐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분명히 신년 되면은 신년에 New Year 가차라고 해가지고, 어, step up 형식이죠. 처음에 일 단계는, 어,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이렇게 쭉쭉 올라, 카테고리 리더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라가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엘알 확정 이런 뽑기가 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이제 준비를 하실 분들은 준비를 하시고, 그래서 제가 저번 히어로즈 가차 때 이제 진행을 안 했던 이유가 캄바편, 어, 그것 때문에 안 했어요. 왜냐? 어, 엘알을 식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정강을 잘 안 돌리죠.
근데 뭐 최근에 뭐 정강도 돌렸었고, 어, 굉장한 실수를 많이 하는 바람에 이게 용석이 남아나질 않는데, 이번에 건반, 건반 때도 엄청난 피해를 봤었고 거의 다 털렸죠. 다 털리고도 이제 하나 명함도 따지 못하고 피콜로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는 그런, 어, 눈물 나는 상황을 좀 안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히어로즈 식사 가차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어, 엘알은 뭐, 뭐 나중에 좀 생각을 해도 되잖아요, 그쵸? 네, 일단 <laughs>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티켓 공짜 가차인데, 어, 옛날에 그 명함, 어, 패스 캐릭터 하나라도 건진 게 어딥니까? 그거에 뭐 감사함을 느끼고 지금 땡땡거리니까 시끄러우니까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히어로즈 가차, 어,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라고요. 어, 굳이 안 돌리셔도 됩니다. 어, 히어로즈는 그냥 뭐 요즘 트렌드에 나오는 패스 캐들보다는 뭐 약간 캐릭터들의, 어, 컨셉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조금 좋지도 안 좋지도 좀 애매할 수도 있다 판단이 됩니다. 네, 일단 히어로즈 가차 때 <laughs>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